뜨거운 물에서 순식간에 볶아내는 거야.
어우, 고추잡채 먹고 싶다. 안녕하세요. 생존 전문가입니다. 지금까지는 조금 복잡한 음식을 했다면 오늘 요번에는 조금 간단한 음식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그거는 고추잡채인데요. 자취생들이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한번 고민을 해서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주 재료로는 만두가 있겠습니다. 만두의 피를 꽃빵으로 사용할 예정이고요. 만두의 소를 고추 잡채에 고기 맛을 내는 데에 활용하고자 합니다. 네, 가장 중요한 소스로는 무엇보다 간장하고 굴소스가 되겠고요. 그리고 약간 선택적으로는 라오간마, 네, 중식 고추기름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땅콩 소스까지 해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기타 야채 재료들은 뭐 지난번이랑 비슷하게 뭐 파기름을 내기 위한 파, 그리고 지난번에 쓰다 남은 애호박, 양파, 양송이버섯, 파프리카, 마늘을 활용하겠습니다. 파기름을 내는 게 가장 우선일 것 같아요. 큼직큼직하게 썰어 주셔도 큰 문제 없을 것 같아요. 네, 팬에다가 넣어두겠습니다. 이거 약간 눈부시네요. 넣어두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식용유를 살짝 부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약한 불에다가 숨이 죽을 때까지, 그러니까 파기름이 날 때까지 두도록 하겠습니다. 마늘 기름도 같이 낼 예정이에요. 이렇게 지난번이랑 비슷하게 이상한 부분을 잘라내고요. 꼭지도 잘라내고요. 여기 보니까 준비하면서 봤는데 약간 상한 것 같은 무른 부분이 좀 있더라고요. 네, 무른 부분 잘라내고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고다 중식 같죠? 마늘도 파기름에 내고 있던 냄비에 넣어주겠습니다. 파기름이 나오는 동안 다른 재료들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먼저 버섯부터 준비할게요. 잘라주고요. 네, 그냥 이렇게 한쪽에다 두고요. 애호박도 가쪽에 이상한 부분 잘라내고요. 네, 오늘은 중식이라서 약간 좀 빨리 썰어봤어요.
네. 자, 그 다음은 파프리카 썰겠습니다. 꼭지를 따주고요. 꼭지 따주고 뒤쪽 꽁다리 정도 날려주고, 이 고추 잡채에 들어가는 파프리카는 아무래도 길쭉해야겠죠? 네, 방금 전에 썰었던 애호박이랑 비슷한 크기로 길쭉하게 썰어 볼게요. 이렇게 그래서 이것도 같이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제 양파만 남았습니다. 양파는 뒷부분 꼭지를 잘라주시고 이렇게 양파의 곡면을 잘 활용해서 잘라주시면 일정한 크기의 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아, 하나 빠뜨린 게 있네요. 물만두를 분해를 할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물만두를 준비했어요. 여기 이쪽에 한쪽에는 고기를 넣고요. 나머지 한쪽에는 만두 피를 두겠습니다. 이렇게. 생각보다 잘 까지네요. 이렇게. 이게 완전히 녹은 상태에서 하시는 게 훨씬 더 편하실 것 같습니다. 오! 떨어뜨렸다. 떨어뜨렸어요. 물만두를 6개 정도 넣어서 만두피 이만큼, 그리고 물만두 요만큼을 얻었어요. 프라이팬에다가 그냥 이렇게 뿌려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식용유 조금 약한 불에다가 올려두겠습니다. 자, 기다리는 동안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간장, 아까 전에 말씀드린 거랑 좀 다른데 멸치 액젓 조금 넣을게요. 멸치 액젓 조금, 멸치 액젓 조금, 굴소스 조금, 라오간마 고추기름입니다. 고추기름이라서 만약에 없으시다고 하면 그냥 파기름 내실 때 고춧가루 조금 넣어서 사용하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근데 그 대신 중국 맛, 중국의 느낌은 좀 덜하겠죠? 자, 고추기름 이거는 그렇게 짜지 않으니 요만큼 한 숟갈. 그리고 숟가락을 하나 더 꺼내서 땅콩소스, 네, 속을 잘 저어서 이것도 한 숟갈 정도 넣어줄게요. 한 숟갈. 보기만 해도 찐득찐득하죠? 단맛이 있어서 미림 대신에 소주를 좀 넣겠습니다. 집에 전분이 있으시다? 그럼 전분을 넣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뭐 전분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뭐 무방합니다. 그냥 한 숟갈 정도? 위에 고봉 없이 한 숟갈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자, 파기름입니다. 파기름은 꽤 잘 만들어지고 있어요. 만두인데요. 만두도 한 번씩 가끔씩 뒤집어 주면서 진행을 할게요. 가능하면 노릇노릇하게 구워주는 게 맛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불을 세게 하겠습니다. 자, 이제 파가 어느 정도 느낌은 나거든요. 파기름의 느낌은 나서 만두 소를 안에 넣어주겠습니다. 볶다가 나머지 야채를 같이 넣어서 볶는 형태로 진행하겠습니다. 만두 같은 경우는 거의 잘 익은 상태라 잠시 치워두고 이제 파기름과 고기에 집중을 하고자 합니다. 센 불에다가 조리를 할게요.
준비했던 야채들 모두 다 넣어주겠어요. 가능한 센 불로 빨리 굽는 게 중요한 부분이죠. 네. 어느 정도 이제 숨이 죽어가는 것 같습니다. 이 가쪽에 만들어놨던 소스를 급하게 넣겠습니다. 투하. 지금 끝쪽이 보글보글 끓고 있죠? 이 상태에서 약간 불향을 입혀준다는 느낌으로 caramelizing 시켜주시고요. 이제 전체적으로 다 볶아줍니다. 한 영상에 한 번씩 떨어뜨리는 것 같아요. 네, 여기다가는 후추 조금 칠게요. 네, 불을 끄고 이제 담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그냥 볶았는 것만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확실히 중국 맛이 많이 나요. 이게 이거 처음에 한 숟갈 그냥 먹어봤을 때 약간 이거 밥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튀김이랑 같이 먹으니까 이거 상당히 괜찮습니다. 다만 아쉬운 거는 튀김이 좀 더 바삭했으면 더 훨씬 맛있었을 것 같아요. 맛있어요. 지금까지는 피 구운 것만 먹었는데 이제 통째로 만두 있는 걸 먹어보겠습니다. 속이 촉촉해서 덜 바삭한 느낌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놀랍게도 지금 유사고추 잡채에서 만두 맛이 전혀 안 느껴집니다. 뭐 물론 강한 향신료 여러 개를 썼기 때문에 뭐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센 불에 살짝만 볶아놓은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재료들이 아직까지 아삭함을 안고 있어요. 또 역시 만두 하나 통째로 꺼내서 맛있어요.
아, 근데 그래도 밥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겠다. 여기까지입니다. 뿅!